안녕하세요. 티파이퍼의 아홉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주는 개인적으로 너무 많은 일이 있었습니다. 이 동영상을 시청하시는 여러분들께서도 어떤 시련과 어려움이 생겼을 때 항상 성실하게 일하고 거짓없이 감사한 마음으로 살아가시면 언젠가 모두 극복하시리라 생각해보면서 종목 분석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종목은 코텍입니다. 그러나 종목 분석 시작 전에 아, 여느 때처럼 방송 종목의 주가 흐름을 먼저 확인하고 그리고 아, 본격적인 종목 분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지금 아스트, 피에스케이, 에이케이홀딩스, 다우데이타, 한미반도체, 현대리바트 제가 지금껏 총 여섯 개 종목을 업로드 해드렸고요. 어, 지난주 금요일 종가 기준으로 십칠 점 사 퍼센트 상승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최고가 기준으로는 이십이 점 사 퍼센트고요. 어, 최저가 기준으로는 마이너스 이 점 사 퍼센트 하락한 상태입니다. 아, 이번 주에는 경과 시간별 주가 비교표를 또 하나 첨부를 하였습니다. 제가 이 표를 만든 이후, 이유는 아, 제 유튜브를 보시는 여러분들께서 그 매매에 대한 어떤 포트폴리오를 잡으실 때 아, 제가 만든 이 경과 시간별 주가 비교표를 한번 보시고 포트폴리오를 만드셨으면 하는 생각이 있어서 아, 굳이 이 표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물론 지금 이 표를 바로 보시고 하시기보다는 왜 그러냐면 제가 운 좋게도 지금 너무 많은 증가폭을 보이기 때문에 혹이라도 오해가 될까봐 지금 당장 이 표 가지고 어떤 포트폴리오를 만들지 마시고 향후에 계속 지속적인 제가 유튜브 종목을 업로드 하였을 때 그때 이제 이런 그 데이터가 쭉 많이 쌓이게 되면 아, 아, 이 사람은 적어도 한 달 안에 오 퍼센트를 벌 수 있구나, 예를 들어서 두 달 안에 십 퍼센트를 벌 수 있구나 라는 그런 어떤 포트폴리오를 잡으셨으면 하는 바람에 이 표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자, 우선 보시면 일 주 경과 때는 사 점 칠 퍼센트, 그 다음에 이 주 경과 시에는 십이 점 구 퍼센트, 어, 삼 주 경과에는 십이 점 칠 퍼센트, 사 주 경과했을 때는 십오 점 이 퍼센트고 그 이후 경과됐을 때는 지금 이 정도의 상승폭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코텔, 코텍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대표자는 김영달 씨고요. 위치는 인천광역시 연수구 벤처로에 위치하여 있습니다. 아, 미국 네바다주와 유럽에 법인을 소유하고 있고요. 아, 연혁으로는 천구백팔십칠 년 아, 국내 최초 게임 디스플레이 수출업체인 세주전자로 설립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천일 년에 미중 네바, 네바다주에 법인을 설립하였고, 그 다음에 코스닥을 상장하였습니다. 이천이 년에는 카지노용 디스플레이 부문 세계 일 위를 일 위로 선정되었죠. 산자부 선정 내용입니다. 그리고 또한 이천이 년에 유럽 지사도 설립을 하였습니다. 아, 기업 방침으로는 세상의 모든 것을 사람의 눈앞에 보여준다. 아, 디스플레이 업체다운, 어, 방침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기업 비전, 산업용 디스플레이 글로벌 리더, 현재 실제 글로벌 리더입니다. 핵심 가치, 최고 지향, 정도 경영, 고객 만족, 동반 성장, 지속 성장 등이 있습니다. 아, 그 다음에는 이 계열사 현황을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아이디스가, 아, 아이디스 홀딩스가 지주사이고요. 이, 아, 결국에 이제 그 지주사에 대한 계열사 현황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총 십사 개의 계열사를 가지고 있는데 그 중에 주요 계열사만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이디스가, 아이디스 홀딩스는 아이디스를 사십사 퍼센트의 지분율을 가지고 있고요. 보안 사업을 하는 업체입니다. 그리고 빅솔론 사십일 퍼센트 지분율, 산업용 프린터 사업, 그리고 코텍 삼십삼 퍼센트 지분을 가지고 있고 산업용 디스플레이 사업, 그 다음에 아이디피 육십일 퍼센트 산업용 프린터 사업, 아, 코텍 유에스에이, 이 코텍 유에스에이는, 어, 아이디스 홀딩스의, 어, 계열사가 아니고, 어, 계열사라기보다, 아, 지금 여기 코텍의 종속회사입니다. 코텍에서 구십팔 퍼센트를 가지고 있는 산업용 디스플레이 산업, 어, 사업 회사입니다. 주식수는 총 천오백만 주였고요. 그리고 주요 주주는 한 팔백십만 주, 그래서 실제 유통되는, 어, 저희들이 사고 파는 유통주는 주식은 한 칠백사십만 주, 한 사십팔 퍼센트 정도가, 아, 있습니다. 이천십오 년 십일월에 유상증자를 해서 유상증자 한 이백육십만 주를 해서 현재 천오백오십만 주 정도가 되었는데, 이 당시에 유상증자를 했던 이유가, 아, 당시에는 뭐 매출 증대를 위해서 유상증자를 했다라고 했는데, 그거보다 현재 그, 어, 지금 주요 고객사 중에 하나인 캐나다의 에스엠티에서 하고 있습니다. 그 에스엠티사가 경영 악화가 되어서, 아, 그거에 대해서 미리, 어, 자본금을 확보하기 위하여 어쨌든 그 매출 채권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그 경영 상황에 대해 악화되는 부분을, 어, 어느 정도 방어하기 위해서, 어, 유상증자를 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 다음은, 어, 주요 매출 요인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코텍이라는 회사는 오디엠 방식으로 산업용 모니터를 생산하는 업체입니다. 그 오디엠 방식이라는 것은 Original Development Manufacturing이라고 해서 주문 방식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아, 첫 번째로 슬롯 머신용 모니터죠. 약 오십 퍼센트 차지하고 있고요. 매출의 총 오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고요. 아, 납품 주요 매, 어, 매출처는 그 글로벌 슬롯 머신 일 위사인 아리스토크랫과 이 위사인 아이지티사의 팔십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 가까운 모니터를 납품하고 있습니다. 아, 현재 그 당사를 포함해서, 어, 세계적으로 일곱 개에서 여덟 개사가 전 세계 물량의 팔십 퍼센트 정도를 과점 차지하고 있는, 어, 위치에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전자칠판, 아, 전체 매출의 한 삼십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고 있고요. 어, 전자칠판 역시 세계 일 위 업체인, 어, 캐나다 에스엠티의 에스엠티가 주요 매출처입니다. 그리고 의료항공 특수용 모니터 약 십이 퍼센트, 의료 모니터는 당사를 포함한 육, 칠 개사가 전체 물량의 구십 퍼센트를 공급하고 있습니다. 아, 그 다음에 항공관제용 모니터를 글로벌 업체에 공급 중이기도 합니다. 예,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 주요 매출을 일으키고 있는 이 상품들이, 상품이나 이 제품들이 모두 과점 위치에 차지하고, 과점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 어, 경쟁력이 상당한 회사입니다. 아, 다음으로는 그 주요 매출 요인의 강점과 그 다음에 업황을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코텍에서 생산하는 산업용 모니터는 세계 일 위 오십 퍼센트를 점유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슬롯 머신사 총 사 개사, 상위 사 개사죠. 일 위부터 사 개, 사 개사 중에 삼 위를 제외하고 일, 이, 사 위사에 지금 공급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그, 아, 이거를 지금 좀 잠깐 설명을 드리면, 원래 그 아이지티사가 이천십오 년까지 일 위였는데 그 아이지티사가 그 지테크에 인수가 되었었습니다. 이천십오 년에. 그러다 보니까 그때 그 신규 투자 결정이 좀 지연되어서 그 아리스토크랫에 일 위를 내어주고 그 아이지티사가 이 위가 되었죠. 아, 이거를 설명드린 이유는 아이지티사가 일 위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아, 많이 있으실 것 같아서 그래서 좀 사-, 부가 설명을 드립니다. 아, 두 번째로 그 모니터 생산을 위한 엘시디 및 반도, 반도체의 안정적인 국내 공급. 아, 뭐 아시겠지만 모니터를 생산하려면 화면에 그 엘시디가 필요할 거고 그 안쪽에 전기, 전자기기인 반도체나 칩 등이 그 들어가겠죠. 근데 뭐 우리나라는 세계 최고의 디스플레이와 반도체 업체인 삼성과 엘지가 있죠. 이러다 보니까, 어, 코텍에서 어, 아무리 많은, 어, 매출이 발생해서 그에 대한 자원이 필요하다 하더라도 이 두 회사로부터, 어, 상당히 안정적인 공급이 가능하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아, 세 번째로는 그 오디엠 방식의 블루오션군. 그 오디엠 방식이라는 것은 그 Original Development Manufacturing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아, 이게 주문 방식을 이야기하는 거고요. 아, 이게 블루오션이군이 되는 이유는, 음, 다들 뭐 이해는 하시겠지만 설명, 굳이 설명을 드리자면, 어, 대기업이 지금 소상공인을 침범을 하여서, 음, 소상공인의 그 뭐냐면 소득이나 그런 쪽에 상당히 문제를 많이 일으키고 있죠. 하지만 이 주문 제작 방식으로 가다 보면 대량 생산이 불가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대기업에서, 어, 당연히, 어, 이쪽 산업으로 침투하는 것이 불가능하겠죠. 예, 그러다 보니까 이미 세계에서 확고한 위치를 가지고 있, 있음에도 불구하고 대기업 자체도 이쪽에 뛰어들 수 없다라는 입장에 들어간다라고 그러면, 어, 이건 블루오션이 확실한 것 같습니다. 자, 네 번째로 그 카지노 사업의 세계적인 확장 추세. 그 미국의 카지노가 현재 많이 대형화되고 있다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뭐 카지노 호텔 객실이 뭐 팔백 실, 뭐 천 실이었다라고 하면 그것이 뭐 삼천 실, 뭐 천오백 실, 이천 실 그렇게 늘어나고 있는 추세라고 하고요. 그리고 또한 뭐 아시아나 호주에서도 카지노 합법화를 추진 중입니다. 아, 아시겠지만 카지노 합법화를 하는 이유는 어, 결국에는 세원을 확보하는 가장 쉬운 방법 중에 하나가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 뭐 복권도 마찬가지고요. 카지노도 마찬가지고, 어, 가장 합법적인 어떻게 보면은 이 도박이죠. 어, 하지만 어쨌든 합법화가 된다라고 하면, 어, 이 코텍이라는 회사에는 상당한 득이 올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일본에서는 현재 이천이십 년 도쿄올림픽 이전에 합법화해서 그 카지노 리조트를 설립할 예정이라고 이미 부지까지 확보가 된 상황이라고 하죠. 그리고 지금 우리나라에서도 지금 영종도 내 카지노 설립이 허가가 된 상태이고요. 아, 그 다음입니다. 이제 산업 모니터 시장의 자연성장 및 대체 수요 시장 확보. 아, 산업 모니터 시장의 자연성장이라는 것은 앞에서 말씀드린 현재, 어, 현, 세계적인 확장 추세, 카지노 사업의 확장 추세를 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아, 대체 수요 시장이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이 결국에는 모니터를 한번 구매를 하고 나면, 어, 평생 쓰는 것이 아니고 보통 주기가 삼 점 삼 년에서 삼 점 오 년 정도라고 합니다. 근데 이미 거의 독과점에 위치한 그 업체 입장에서는 이 대체 주기가 짧으면 짧을수록 상당한 유리한 위치에 있는 것이겠죠. 그리고 또한 요즘에 기존의 버튼형에서 그 터치형 모니터로 이제 많이 교체가 되고 있는데, 터치스크린형으로. 근데 아, 이럴 경우에 예전에 한 개 모니터만 설치가 됐다라고 하면, 어, 터치형 모니터로 갈 경우에는 그 소형 한두 개 모니터가 그 딸려서 설치가 된다라고 합니다. 어, 결국에 예전에 하나 팔았을 때 대비해서 지금, 어, 터치형 모니터를 하나 팔게 되면 부가적인 소형 모니터까지 포함해서 매출은 네 배에서 다섯 배까지 오르는 효과가 있다라고 합니다.
아, 마지막으로 이제 그 전자칠판, 전자칠판 관련해서 말씀드리면 주 매출처인 캐나다 에스엠티의 재무 악화. 아까 처음에 제가 그 기업의 개요 설명을 드릴 때 잠깐 설명을 드렸었죠. 그 이 코텍이라는 회사가 이천십오 년에 그 유상증자를 했었는데 그게 이 주 매출, 주 매출처인 에스엠티의 재무 악화 때문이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에 이 캐나다의 에스엠티가 애플의 주 거래처인 폭스콘, 그리고 그 폭스콘의 계열사인 대만 홍하이 그룹에 지금 편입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아, 물론 이 편입이 되면서부터 걱정을 많이 했었습니다. 왜냐하면 전자, 이, 이쪽에 편입이 되면서부터 아, 현재 뭐 이쪽 전자기기 쪽에 계열사다 보니까 이쪽에 모니터로, 아니, 그 수요로 대체가, 대체가 되지 않을까라고 걱정을 했었는데 현재 오히려 그 실적이 조금씩 상향으로 늘어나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은 뭐 별로 걱정을 크게 안 하셔도 되는데, 혹이라도 향후에 어떤 변수가 아, 중국에서, 중국에서 어떤 내부적인 거래를 위해서 어, 대만의 홍하이 그룹 쪽에, 에, 그룹에 있는 어떤 자원을 활용해서 그쪽으로 발주가 나간다라고 하면, 아, 이거는 좀 어떤 뭐 악재가 될 수 있지만 그거는 그냥 예상일 뿐이죠. 그리고 또 하나는 현재 뭐 아시아나 러시아, 남아공 등의 그 시장이, 어, 상당히 확대되고 있고 이 칠판 역시도 상당히 대형화되고 있다라고 합니다. <clears throat> 어, 칠판이 대형화되고 있다라는 건 무슨 얘기냐면 요즘 뭐 이제 뭐 뉴스 같은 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어떤 뉴스나 홍보 매체 같은 걸 보시면 아시겠지만 예전에는 그냥 칠판이 이런 그냥 일자 칠판이었는데 요즘에는 그냥 이렇게 위쪽으로 이렇게 아래 위로 이동할 수 있는 상당히 큰, 어, 이런 그 뭐지 칠판으로 많이 교체가 되고 있죠. 어, 그런 거를 이제 대형화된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지금 여기 코텍의 강점 오 판까지 마치고 다음은, 어, 이제 그 재무 상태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재무 현황은 이제 상승률만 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출액이, 어, 십육 년에 이십삼 점 일 퍼센트 올랐고, 그 다음에 구 점 구 퍼센트 십칠 년에, 그 다음에 십팔 년은 한 사 점 이 퍼센트 정도 오를 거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영업이익은 구 점 팔 퍼센트, 이건 영업이익은 이제 그 금액이 오른 것이 아니고 영업이익률을 얘기하는 것이죠. 매출 대비 영업이익이 얼마나 되느냐. 십육 년에 구 점 팔 퍼센트였고 십칠 년에 십 점 이 퍼센트, 십팔 년에 십이 점 칠 퍼센트. 이것도 지금 많이, 어, 그래도 이 원가율을 오른다, 올린다는 것 자체가 쉬운 이야기가 아닌데, 어, 어쨌든 지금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당기순이익률은 십이 점 칠 퍼센트, 그 다음에 십칠 년에는 육 점 육 퍼센트 소폭 하락을 했네요. 그리고 십팔 년에는 십일 점 십일 퍼센트로, 어, 이제 회복 추세에 있는 거고요.
아, 시가총액은 십팔 점 팔 퍼센트 올랐고 그 다음에 십팔 퍼센트 올랐고 결국에 십칠 년도까지 그 주가가 많이 올랐다는 얘기죠. 그리고 십팔 년도에 많이 빠져서 현재, 아, 이거는 십팔 년도 말 기준이 아니고 현재, 어, 이월 이십일, 십구 년 이월 이십이일 기준으로 마이너스 십 점 칠 퍼센트 빠져있는 상태입니다. 그 다음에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시총 대비 영업이익률, 당기순이익률 보시면 여기 아, 영 점 구 퍼센트 오히려 하락했죠. 영 점 오 퍼센트 오히려 하락하고, 이게 무슨 얘기냐면 제가 말씀드렸듯이 주가가 많이 올랐다는 이야기죠. 그리고, 어, 하지만 현재 십팔 년 기준으로 따진다라고 그러면, 현재 기준으로 따진다라고 그러면 육 퍼센트 오른 상태입니다. 결국에 뭐냐면 시가총액이 빠졌다는 얘기죠. 주가가 하락했다는 얘기입니다. 아, 당기 수익률도 마찬가지로 이때는 소폭 올랐으나 결국에 마이너스 팔 점 구 퍼센트 빠졌다가 다시 팔 퍼센트 오른 상태입니다. 아, 유보비율은 보시면 이제 십육 점 삼 퍼센트 올랐다가 그 다음에 칠 점 육 퍼센트 오르고 그 다음에 팔 점 일 퍼센트 오르고, 어, 지속적으로 꾸준하게 오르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제 보조재무 지표 같은 경우는 피이알은 지금 오르고 있죠. 그리고 피비알은 그러니까, 어, 피비알 역시 이 당기 수익률을 따지는 것이기 때문에 이때 아까 당기 수익률이 살짝 빠졌다라고 했죠. 그래서 지금 오른 것으로 보이고요. 올해는 아마 다시, 어, 뭐 육 퍼센트대나 육, 육, 육 포인트대로 다시 떨어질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피비알은 영 점 팔, 영 점 구, 영 점 구, 어, 굉장히 좋은 그 성적을 내고 있고요. 비피에스도 내가, 제가 그 주가를 향하여 계속 오르고 있다라, 오르고 있는 게 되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지금 그런 추세를 보고 있는 것이고요. 자, 매출은 보시면 지금 늘어나고 있는데 카지노의 사업 확장 그리고 신규 커브 모니터. 아, 이 신규 커브 모니터는 그때 그 제가 아까 아이지티사, 현재 글로벌 이 위인 아이지타, 아이지티사를 좀 말씀을 드렸는데, 아이지티사가, 어, 새로 이천십칠 년도에, 어, 타회사에 편입된 이후에 신규 커브 모니터를 매출을 시작하면서부터 이 코텍의 매출도 상당히 많이 이, 늘어나고 있는 실정입니다. 아, 그리고 그 다음에 블루오션군의 영역으로 인한 지속적인 매출 증대가 예상된다. 그 다음에 영업이익, 그 현재 안정적인 생산능력 캐파, 캐파가 지금 오천억 가까이 됩니다. 일 년에 연간 오천억 정도 되는데 이 캐파로 인해서 신규 투자원의 발생이 없이 안정적인 영업이익률이 성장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당기순이익, 아까 이십칠, 이천십칠 년도에 그 잠깐 그 소폭 이익이 하락했다, 하락했다고 했죠. 아, 이천십칠 년도에는 그 환차손이 좀 발생을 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당기순이익이 좀 하락을 했고, 이제 올해 다시 환차익으로 이제 그 상승해서 아, 지금 원가율을 회복하고 있는 단계입니다.
마지막으로 그 주봉 기준의 차트 현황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천십삼 년도에 많이 올랐다가 결국 이천십사 년도에 그 매출 하락과 동시에 영업이익률이 그 최근 십 년간 가장 적은 영업이익률을 기록을 하면서 어, 최저점을 찍었습니다. 그리고 다시 매출을 회복을 하고, 어, 상승세에 조금 있다가 결국에는, 어, 유상증자죠. 그 에스엠티 회사 재무악화로 인한 유상증자로 인해서 급락이 왔었고 결국에 약 소폭 반등이 왔으나 결국에는 다시 그 제자리 수준으로 내려앉게 됩니다. 이후에 그 안정적인 매출과, 어, 이익률 등이 확보가 되면서 이제 소폭 등락폭을 거듭하면서 안정적으로, 안정적인 어느 정도 주가 흐름을 보이고 있는 상태입니다. 물론 이 정도를 안정적으로 보인다라고 생각하시면 이해가 안 되실 수도 있으나, 어, 모든 주가는 꾸준하게 오르는 것도 없고 꾸준하게 떨어지지도 않습니다. 결국에 등락폭을 거듭하면서 오르느냐 내리느냐 그게 가장 중요한 거죠. 장기적으로 봤을 때 등락폭이 있었는데 여지껏 올라왔다라고 하면 굉장히 안정적인 회사인 거고, 장기적으로 등락폭을 많이 바-, 반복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내려왔다라고 하면, 어, 성장성이나 안정적이지 못한 회사라고 판단이 됩니다. 자, 결국에 뭐 여기 내용은 다 제가 설명을 드렸던 내용들이고, 이 엔테, 그 뭐야, 코텍이라는 데, 회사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을 드리면, 이 코텍이라는 회사는, 어, 설립한 이래로 단 한 번도 그 이 적자를 내지 않은 회사입니다. 아, 대단하죠. 또한 현재 무차입 경영을 하고 있습니다. 무차입 경영이라는 것은 돈을 빌려서 경영을 안 한다는 얘기, 이야기죠. 결국에는 이 회사에서 발생하는, 아, 뭐냐면 차입이라는 거는 매출 채권밖에 없는 것이겠죠. 매, 매출을 생겨서 뭐 일 개월이나 삼 개월 있다가 현금으로 되돌아오는 뭐 그런 것밖에 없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결국에 재무적으로 너무나도 안정적인 회사가 아닐까라는 판단이 됩니다. 물론 이외에 뭐 다른 부채라든지 아니면은 재고자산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좀 확인을 해봐야겠지만, 어, 그래도, 어, 제가 보기에는, 제가 판단하기에는 이 주식은 역시 어느 정도 좀 현재, 현재 상황으로는 저평가가 되어 있다라고 판단되기에, 어, 오늘도, 어, 마지막 차트 분석을 마지막으로, 어, 종목, 음, 리포트를 마치겠습니다. 티파이퍼의 아홉 번째 리포트를 모두 마쳤습니다. 오늘은 다른 말로 좀 마무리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세상 어느 누구도 내 맘속 깊이 박혀있는 희망을 빼앗을 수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저를 포함한 세상의 모든 아버지라는 직업을 가지신 분들 꼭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